김현정의 뉴스쇼 금요일의 코너입니다. 한 주 동안 가장 화제가 된 말을 통해서 이번 주 정치를 읽어보는 순서죠. 말말말. 오늘도 두 분의 말감별사 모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선대위의 박성준 대변인, 그리고 국민의힘 선대위의 김은혜 대변인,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아니 우리가 지금 뭐 밝게 인사를 해야 되는데 조금 전에 들어온 속보가 이게 어떻게 된 건가 좀 뒤숭숭합니다. 그러니까 대장동 사업을 했던 성남도시개발공사에서 개발본부장을 지냈던 유한기 씨, 유한기 전 본부장이 새벽 2시쯤에 자택을 나가는 것까진 잡혔어요. 4시 10분쯤에 실종신고가 들어갔는데 조금 전에 시신으로 발견이 됐다는 이런 지금 속보인데, 그 남욱 변호사 등등 그 민간 사업자로부터 수억 원의 뇌물을 받은 혐의를 받고 구속 기로에 놓여 있던 뭐 그런 사람이었다고 하고, 또 성남도시개발공사에서 나는 압박받아 쫓겨났다 주장하는 황무성 사장, 그 황 사장 녹취록에도 이 사람 목소리가 등장해요.
네.
어떻게 등장하냐면 정진상, 유동규가 그 사퇴 압박한 거 맞습니다라고 증언하는 이런 목소리가, 이 사람 목소리가 등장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저렇게 얽혀 있는 사람인데 지금 시신으로 이분이 발견이 돼서 혹시 두 분도 지금 막 들으셨기 때문에 정확히 어떤 상황은 알 수 없으실 테고, 김은혜 의원님.
일단 고인의 죽음에 애도를 표하고요.
예, 예.
명복을 빕니다. 이게 아마 이제 그동안에 대장동과 관련해서 뭐 2억 원 수수 의혹과 관련한 영장 사전 구속영장 청구 방침을 검찰이 내렸었죠. 그리고 그분이 황무성 당시 사장에 대해서 사퇴 압박을 했던 걸 대행했던 최전선에 서셨던 분으로 알려졌는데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이분이 본질이 아니거든요.
예, 예.
대장동 사태에서 책임을 져야 되는 분이 이분이 아닙니다. 그런데 검찰은 계속 꼬리 자르기 수사를 해왔고 또 검찰은 대충 힘없고 그리고 지시를 수행했던 분들만 수사를 진행하면서 압박해왔기 때문에 결국은 이렇게까지 비극적인 일이 벌어지는 게 아닌가 싶어서 되게 착잡합니다.
아, 박성준 의원님.
뭐 일단 뭐 이제 대장동 관련된 이제 수사가 계속 진행 중이지 않았습니까?
네. 네네.
그리고 그 유한기 전 본부장이죠.
네.
관련해서도 아마 혐의가 있어서 조사를 받고 있는 과정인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요.
네.
뭐 일단 사망했다는 소식 들으니까 고인의 이제 명복을 빌겠고요. 또 이러한 과정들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들에게 이제 의혹을 해소하는 거니까요. 또 수사를 좀 철저히 해달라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게요. 지금 뭐 유서라든지 이런 것에 대한 얘기가 전혀 없기 때문에 제가 더 뭔가를 전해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수사 진행 중에 이런 일이 발생해서 참 유감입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상황 속보가 더 들어오는 대로 저희가 중간에라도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하나 더 좀 체크할 게 있어요. 김은혜 의원님.
네.
그 유튜브 채널이죠. 열린공감TV에서 윤석열 후보자의 부인 김건희 씨 과거에 관한 보도를 했는데 의혹을 제기했는데 국민의힘에서 허위사실 공표 및 명예훼손 혐의로 열린공감TV 그리고 추미애 전 장관을 검찰에 고발하셨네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어떤 내용인가요?
지금 이제 그분들이 이제 줄리, 주얼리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사실관계에도 맞지 않고 그리고 전혀 벌어지지 않았던 일을 제보자란 이름을 통해서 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분들에게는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인 것 같아요. 그리고 무슨 97년에 시간 강사라고 소개를 했다고 하는데 4년 뒤에 시간 강사했거든요. 그러면 4년 후죠.
잠깐만요. 그러니까 그 실명 인터뷰를 한 그분이, 그 남성분이 김건희 씨를 만났을 때 시간 강사라고 그 줄리가 소개를 했다고 증언했어요.
네네. 소개를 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쵸. 그 당시엔 대학원 다니고 있었습니다. 학생이었죠. 그리고 시간 강사라고 하는 건 4년 후에 했어요. 그러면 4년 후에 시간 강사를 하는 걸 그 당시에 시간 강사라고 소개를 한다? 그러니까 전혀 사실관계도 맞지 않고 오로지 더더군다나 여성에 대해서 인격 살인을 하는 것을 저렇게 공공연하게 말씀하시는 부분, 그리고 거기에 또 얹어서 전직 법과 정의를 앞세운다는 법무부 장관까지 하셨다는 분이 추미애 전 장관이 같은 여성이면서도 이렇게 여성에 대해서 인격 침해나 그리고 본인이 여성의 외모까지 거론하는 듯한 그런 취지의 발언들이 민주당 소속인 분들한테 나왔죠. 손혜원 전 의원까지 포함해서. 저는 차라리 그 추미애 전 장관님을 그 민주당 소속의 국민의힘 공동선대위원장으로 모셔야 하나.
그 얘기는 무슨 말씀이세요?
중도 확장을 하신다고 하면서 상당히 이 많은 분들에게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그런 집착과도 같은 동료 분들에게도 부담감을 주는 그런 행위가 민주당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오히려 국민의힘 돕는 행위다. 그런 것은
그럼요. 남들은 아마 민주당의 일면 엑스맨이라고 하실걸요.
엑스맨이다. 자, 박성준 의원님.
이 문제는 이제 본질이 뭐냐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정말 김건희 씨가 이제 과거에 어떤 생활을 했느냐에 대한 뭐 사생활에 대한 영역도 지금 검증 테이블에 올라왔는데, 저는 이거보다는 가장 기본적으로 부인이죠.
예.
김건희 씨, 그리고 장모 최은순 씨, 그리고 당사자인 윤석열 후보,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가 검사 시절에 부인과 장모가 여러 의혹에 연루가 됐던 사건들이 계속 이어졌단 말이죠.
예.
부인 같은 경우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이라든가 또 코바나 컨텐츠 협찬 의혹이라든가 이런 얘기가 왜 나오는 건지 저는 도대체 이해가 안 가요. 보통 우리나라 사회의 공직자라고 하는 경우에는 부인이나 장모가 되게 몸조심합니다. 어떤 일에 있어서도 그렇고 이런 어떤 개발에 손을 댄다든가 어떤 뭐 투자와 관련된 부분이라든가 이런 행위를 해왔는데 그러면 왜 해왔느냐? 남편이 검사라는 직분을 이용해서 실질적으로 이러한 그 이익에 손을 댄 것이 아니냐가 이 사건의 가장 본질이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부인이라든가 장모라든가 본인에 대한 어떤 의혹제기들이 있고 거기에 따라서 언론에서도 이제 검증 테이블에 와 있는데 그 와중에 김건희 씨의 과거의 생활에 대한 것이 하나의 조그만 테이블로 올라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대선 과정에 윤석열 후보에 대한 검증 작업과 더불어서 그러면 이제 처가 관리가 어떻게 됐느냐. 본인 관리가 그러면서 이제 개인에 대한 것들이 나오는 거고 모든 역대 대선 과정에서 또 하나가 이제 우리가 시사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후보 개인과 개인의 과거에 대한 얘기 그리고 그 사람의 능력이 있느냐 이것이 이제 검증 테이블에 있었단 말이죠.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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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 여기까지 온 거다. 사생활까지.
근데 우리나라 대선 과정에서 이 부인에 대한 의혹이라든가 장모가 이미 장모는 실형을 받고 구속돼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런 경우가 역대 대선에서 어떤 일이 있었느냐. 사례를 찾아볼 수 없는 얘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좀 더 구체적으로 검증을 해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 김건희 씨와 관련된 의혹 제기의 본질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사생활 의혹 제기는 그냥 줄기에서 나온 조각일 뿐이고 그 말씀이세요.
하나의 지류죠. 예, 지류죠. 예, 예, 예.
자, 김은혜 의원님.
근데 본질이라고 말씀하신 그 부분들에 대해서 검찰이 불기소 처분을 하고 혐의 없음을 얘기했는데 뭐가 의혹이죠?
그러니까
사생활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열심히 산 것을 왜 그거를 후보 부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의혹 덩어리로 그렇게 매도를 당해야 되나요? 저는 도이치모터스에 대해서 그리고 혐의 없음 그리고 불기소 처분으로 된 부분에 대해서 오히려 저는 민주당이 이거는 인간적으로 도의적으로 사과를 하셔야 될 사안이라고
사과할
자,
생각합니다.
사안이다.
요거는 이제 한번 이제 큰 맥락을 보자고요. 윤석열 후보가 검사 시절에 언론에서도 그렇고 야당 정치인들이 의혹 제기를 했습니다. 김건희 씨라든가 장모라든가. 그런데 고발 사주 의혹의 핵심이 뭐냐면 부인과 장모에 대한 사건에 대해서 제기를 했던 언론이라든가 야당 정치인에게 그러니까 그 당시 열린민주당 관련된 뭐 그런 분들이라든가 언론인들에게 이 내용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던 사람들에게 야당 정치인에게 고발 사주, 그러니까 고발장을 작성해서 검찰이 실적으로 전달을 했단 말이죠.
예.
그것이 이제 고발 사주 의혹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그러면 그것이 어떤 핵심이냐면 결국은 윤석열 후보의 부인과 장모에 대한 사건을 검찰 권력을 이용해서 무마시키려고 했다라는 의혹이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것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고발사주 의혹이라든가 부인과 장모에 대한 의혹이 한 맥락으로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 대선 과정에서 그러면 윤석열 후보는 어떤 직업이었냐? 검사란 직업이었다는 거죠. 법에 있어서의 가장 공정하게 명명백백하게 집행하는 최첨단에 있었던 최첨병이었던 검사란 직분을 이용해서 오히려 검찰 권한을 사유하고 자신의 가족에 대한 비리를 덮었던 거 아니냐.
네.
이것이 이번에 이제 핵심이기 때문에 이러한 언론도 그렇고 정치권에서도 문제 제기를 하고 검증하는 하나의 과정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럼 이번에 불기소 무혐의 나온 것은 검찰이 봐준 거라고 보십니까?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은 이제 고발사주 의혹과 관련된 부분은 지금 이제 검찰 조사가 지금 아직 마무리 단계는 아니고요.
공수처.
실질적으로 제가 볼 때는 공수처에서 좀 조사를 하고 있는 것이죠.
공수처. 예.
근데 지금 손준성 검사를 비롯해서 김건희 씨는 또 이제 검찰에서 이제 조사를 하는 과정이고 이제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모든 후보에 대한 가족이라든가 이러한 내용들에 대한 것은 검증의 과정들이라는 것이죠.
김건희 씨 관련된 부분들은 또 검찰이 하고 있고. 예. 네네.
제 말은. 예.
아직 완성이 아니다. 검증이 완성이 아니고 다 계속 되고 있는 거다.
예.
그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고발 사주에 어쨌든 이게 이거를 기소해야 된다 혹은 이거를 고발해야 된다는 고발장을 검찰이 주셨다고 하는데 지금 공수처가 그렇게 몇 달을 모든 사람을 다 털어도 나오지 않고 쳇바퀴 돌리듯 그냥 헛바퀴를 돌고 있어요.
예.
그리고 손준성 보냄의 손준성이 그 손준성이라는 거 외에는 몇 달 동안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그건 결국 무리하게 공수처가 아니라 윤석열 수사처로 임했다는 반증이죠. 그런데 여기서 나오지 않는 걸 계속 저는 이렇게 누룽지 긁듯이 아무리 긁으려고 하셔도 김칫국만 마시지 숭늉을 마실 수는 없을 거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요 이야기가 여기서 결론이 나진 않을 것 같고요.
네.
오늘 요 이야기만 하다가 본론을 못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서둘러 본론으로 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예.
두 분이 골라오신 말을 들어봐야 될 텐데 이번 주는 김은혜 의원의 말부터 들을 차례네요. 들려주시죠.
사실 저는 이제 경기도지사로 우리 문재인 정부 일원 아닙니까? 앞으로도 우리 문재인 정부 성공, 역사적인 정부로 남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진보 정권이라고 불리는 정권의 주택정책 핵심은 투기 수요 억제. 그런데 시장은 좀 다르게 반응했던 겁니다. 공급이 부족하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수요를 억제해도 이게 풍선 효과만 발생하지 주택 가격 상승은 막을 수가 없다.
예, 지금 두 개의 발언인데 앞에 발언은 10월 26일 이재명 후보가 대선 후보 선출된 뒤에 청와대 초청 간담회 차담회에서 한 이야기고 뒤에 발언은 12월 7일 주택청약 사각지대 간담회에서 이제 부동산 정책을 비판했던 그 대목인데 왜 골라오셨을까요?
이재명 후보가 문재인 대통령과 사회적 거리두기를 시도하시는 것 같다.
사회적 거리두기, 성극기 차별화 뭐 이 말씀이신 거예요?
그렇죠. 네. 불과 한 달여 전에는 문재인 대통령과 청와대 상춘재에서 만난 자리에서 이제 후보 선출 직후죠. 그때는 역사에 남는 정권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취지로 말씀을 하시다가 이제는 진보 정권이라 칭하시더라고요. 결국 이재명 후보는 한 발 떨어져서 본격적으로 현란한 말 뒤집기를 하고 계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말의 뒤집기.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재명 후보는 사실 그동안 이제 강한 추진력으로 많은 그 긍정적인 반응을 얻어왔던 분이었죠. 그렇지만 우리가 일국의 지도자라고 얘기할 때는 그분의 소신과 철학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계속 바뀌면 앞으로도 또 몇 번을 더 바꾸게 될까라는 국민들의 불안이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도 당초에는 대통령은 맞는데 관료들이 제대로 이행하지 못했다는 마피아 같은 그런 발언을 하셨다가 마피아라고 이제 관료를 칭하신 거나 다름없었죠. 근데 이제는 진보 정권이라고 아예 문재인 정부를 싸잡아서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부동산 공급은 오로지 이재명 후보가 갖고 가겠다는 취지가 아닐까. 그러면 이재명 후보의 부동산 정책은 뭐가 될까? 이미 뭐 기본소득도 국민이 원하지 않으면 안 한다고 하셨으니 기본 대출 혹은 기본 주택은 또 어떻게 될까?
예.
그러면 그 공급은 화천대유가 다 가져가는 게 아닐까라고 하는 이 나라의 미래에 대한 국민들의 분명히 우려 섞인 시선을 의식하셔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동산 말씀을 하시려면 대장동부터 솔직하고 그리고 담담하게 국민 앞에 설명을 하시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국토보유세 같은 것도 다시 엎으셨기 때문에 진짜 부동산 정책이 무엇인지는 언젠가는 한번 말씀하셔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우, 좀 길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아, 네, 예. 아, 오늘 하루치를.
박 의원님 다 접수하셨죠? <laughs> 자, 말씀해 주시죠.
<laughs> 김은혜 의원님이 쌓인 게 많으십니다.
<laughs>
<laughs> 이제 이재명 후보께서 이제 말씀하신 핵심은 이거 같아요. 저는 이번에 대선에서 가장 큰 핵심은 뭐냐면 부동산 문제 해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해야만 큰 산을 넘는 거죠, 이재명 후보.
예.
그러면 우리 민주당 정부 입장에서는 가장 아픈 곳 아니겠습니까? 그걸 인정을 하고 이거 그걸 또 해결해야만 우리가 한 발자국 나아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부동산에 관련된 내용들은 그동안에 뭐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되는 건데 초과 수요가 있었고 또 시중에 돈이 많이 풀렸단 말이에요. 그 과정에 이제 부동산이 상당히 이제 가격이 올랐고 그것이 이제 국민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서민들은 너무 많이 올랐고 또 오르다 보니까 세금도 올라서 많은 국민적 저항이 있다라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이재명 후보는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라고 하는 이제 의지의 표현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김은혜 의원이 여러 얘기를 했는데 정치라고 하는 게 자기 세력을 강화하고 상대 세력을 약화해서 승리하는 게 정치란 말이죠. 그러면 그 과정에 뭐가 있냐면 국민적 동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물론이죠.
이제 국민적 동의라고 하는 것이 김대중 대통령도 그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반발자국만 앞서가야 된다. 그러니까 그 보통 지도자들은 이 문제가 옳기 때문에 내가 더 나가야 된다.
네.
한 발자국 두 발자국 나가려고 하다 보면 국민의 민도가 따라오지 않기 때문에 거기서 간극이 생기고 국민의 어떤 저항 심리도 분명히 생긴단 말이죠.
예, 예.
그래서 저는 이재명 후보가 지금 시점에서는 국민적 동의라는 차원에서 보고 좀 반발자국 나가면서 호흡 조절을 해야 된다. 그런 차원에서 국민과 좀 더 소통하면서 이 문제의 본질적인 국민의 여론을 듣고 귀담아 듣고서 그랬을 경우에 동의를 얻었다고 하면 지금 이재명 후보가 갖고 있었던 강한 결단력과 추진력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네.
그것은 뭐냐면 저는 지금의 가장 핵심인 부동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주인공이 누구냐? 저는 이재명 후보다. 그런 말씀으로 저는 연장선상에서 예, 그렇죠.
말 바꾸기가 아니라 한 반발자국만 호흡 조절하다 보니까 그럼 방향은 맞다 이 말씀이에요.
예. 호흡 조절하면서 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방향은 큰 방향은. 자, 김은혜 의원님.
유턴과 유연은 백지장, 종이 한 장 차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지난번에 서울대 가셔서 그 경제는 과학이 아니다, 오히려 정치와 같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하셨는데 그건 뭐냐면 상황이 바뀌면 정책이 바뀌어야 된다는 말씀하셨거든요. 얼핏 들으면 맞는 것 같죠. 그런데 그게 그런 결국 지지율이 바뀌면 공약이 바뀌어야 되는 거냐? 그리고 민심이 바뀌면 소신도 변신해야 되는 거냐? 그 문제입니다. 지금까지 기본주택, 그러니까 즉 기본소득, 그리고 국토보유세, 원전 모든 게 다 마찬가지죠. 이재명 후보님께서는 이게 국민을 잡으려다가 나는 국민이 반대하면 안 하겠다라고 하셨다가 또 지지층이 출렁이면 철회한다고 말하려던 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예.
그래서 저희가 그 논평에 표멜레온이라는 논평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앞으로도 몇 번을 더 바뀌실 것이냐라는 측면에서 시간이 지나도 자신의 소신 그리고 말과 행동에 일관성이 있어야 국민들이 믿고 국민들이 믿는 건 공약과 약속으로 기반이 되는 거죠. 이 삼박자가 계속 흔들리는 한 어떤 것을 공약으로 쏘아대신들 흔들리는 배 위에서 화살을 쏘시는 거와 마찬가지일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표멜레온 요거는 한 말씀 하고 넘어가야 될 거.
아니 논평에서
표멜레온은 그럼 표 때문에 바꾼다 이 얘기인 거예요?
이제 그거는 뭐냐면 아니 이제
표멜레온?
표가 이제 모든 공약의 그
<laughs>
오케이, 오케이.
목표가 되면 안
예,
뭐 야당에서는 좀 두려움에 대한 표현일 수 있겠죠.
된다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재명 후보의 강한 추진력에 대한 것이 이제 국민들 입장에서 봤을 때 유능함, 준비된 후보에 대한 것이 있는데 한편으로는 그런 면도 분명히 있단 말이죠.
두려움이라.
무리하게 갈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어떤 걱정 어린 목소리도 분명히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지금 볼 때 이재명 후보가 그동안의 정책을 펼 때 실용주의였고 실사구시였고, 우리가 이제 시대정신이라고 하는 부분을 어떻게 해석하냐면 그 시대의 마땅함이라는 거거든요. 그 시대에 마땅한 것들을 하는 것이 시대정신이라고 하는 표현을 우리가 쓰는 건데, 이재명 후보가 바라봤을 때 지금 문제, 부동산 문제를 해결한다든가 여러 정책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랬을 경우에는 국민들이 아, 이때 마땅하다? 그것이 이제 호흡이라는 표현으로 제가 말씀을 드린 건데, 그만큼 유연하게 이런 정책들을 펼 수 있고 확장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이재명 후보의 어떤 장점으로 그렇게 비춰지는 것이다. 이렇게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유연함이냐 표멜레온이냐. <laughs> 요거는 굉장히 큰 차이인데 시각이 이렇게 다를 수가 있네요.
<laughs>
박성준 의원이 골라오신 이번 주 말로 넘어가죠.
이번 선거는 국민이 정권을 교체해야 되겠다는 열망이 높기 때문에 우리 후보를 비롯해서 우리 선거대책위원회가 별다른 큰 실수만 하지 않으면은 저는 정권을 가져올 수 있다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갖다가 갖고 있습니다.
예, 12월 7일 중앙선대위 회의에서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이 했던 발언입니다. 박 의원님 왜 이 말 골라오셨어요?
여기 안에 다 모든 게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모든 게요?
큰 실수를 하지 않으면 정권을 가져올 수 있다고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김종인 위원장이 윤석열 후보를 바라보는 시각입니다. 이것은 실수를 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하는 것을 갖고 있는 인식에 대한 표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그렇게 보세요.
그러니까 예전에 초한지를 보면 항우가 등장하지 않습니까?
네.
항우의 최고의 전략가인 범증이란 이제 전략가가 등장해요. 그래서 범증이 항우에게 늘 얘기를 합니다. 실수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결단력 있게 해야 된다고 하지만 항우는 그 범증의 얘기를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래서 결정적으로 항우와 유방의 싸움에서 항우가 패하는 그런 과정들이 있는 것이 이제 초한지의 한 장면이 나오는데, 저는 요 내용을 보면은 윤석열 후보와 김종인 상임 비대위원장의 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수라는 표현에는 서로 신뢰관계가 있다라고 하면은 믿음이 있다. 이 사람의 능력과 돌파력이 있다라고 하면 실수라는 표현을 쓰지 않죠.
예.
어떤 얘기를 하냐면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고 나아가야 된다. 그 실수를 돌파할 수 있는 것은 유능함과 준비된다. 이렇게 보통 표현을 쓰는 건데, 지금 김종인 위원장을 봤을 때는 이 후보에 대한 믿음이 이렇게 확고하지가 않다라는 것이 이 내용이 있다라는 거고, 그 실수라고 하는 표현 자체가 두 사람과의 관계의 어떤 신뢰도를 표현하는 하나의 척도라, 이렇게 저는 해석이 됐기 때문에 이 말을 골라왔습니다.
자, 이 말을 이제 박 의원님은 이렇게 해석하셨고 김 의원님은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네.
저는 박 의원님께서 이거 골라주셔서 좀 감사했죠.
<laughs> 왜요?
왜냐하면 이게 김종인 위원장 특유의 양동작전 같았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예.
왜냐하면 우리 국민의힘 당내에는 긴장을 늦추지 말라. 여론조사가 설사 약간의 우위가 나온다 하더라도 이게 계속 항구적으로 갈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철저하게 3월 9일이 될 때까지 정신 바짝 차려야 된다라고 하는 저에게 죽비를 드신 거라고 생각했고요. 또 한편으로 국민들에게는 자신감을 가지셔도 된다. 저희가 실수하지 않고 정신 바짝 차려서 다시 달라질 세상을 가져오겠다. 제1야당으로서 혹은 조금 화려하게 얘기하면 수권 정당으로서 국민 여러분께 그 믿음을 저희가 배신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취지의 국민께 드리는 그런 약속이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자신감의 표현으로 오히려 받아들였다.
자신감을 가져라라고 저희 당내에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는 저희가 국민 여러분께서 주신 믿음을 저버리지 않겠다라고 하는 의지의 표현이라는 거죠.
네. 윤석열 후보가 실수를 할지도 모른다는 어떤 불신 같은 게 깔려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답하시겠어요?
그런 불신이 있었다면 안 오셨겠죠.
아, 합류 안 했을 거다 끝까지.
네, 그럼요. 네.
아니 그러니까 뭐냐면 정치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제 신뢰관계, 믿음관계에 의해서 이제 이루어지는 건데 지금 이제 김종인 위원장이 윤석열 후보에게 손을 잡고 지금 얘기하는 내용들을 보면은 필요에 따라서 왔다라는 것이 저는 읽혀진단 말이죠.
아, 박 의원님. 네.
그러니까 어떤 역사적 만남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이냐에 대한 그런 공통 분모를 가지고 가야 되는 건데 실질적으로 두 사이에서는 그러한 인식, 신뢰관계가 있지 않다라는 것이 이제 이 말 속에 드러나는 거고 필요에 따라서 이제 만났다라는 것을 저는 해석을 하는 거고요. 지금 이제 김종인 위원장의 지금 그동안의 행보를 보면은 과정에서 지금 요즘에 이제 발언들을 보지 않습니까? 뭐 윤석열 후보는 이제 50조 지원하겠다.
네.
자영업자라든가 소상공인에.
네.
그러다 지금 어느 날 갑자기 100조 지원한다든가 어느 날 갑자기 또 김종인 위원장은 통합정부론 거국내각 얘기를 한다든가 이런 얘기는 뭐냐면 이러한 중대 사안에 대해서는 후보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정책들을 이렇게 가야겠습니다라고 하는 것이 상호 신뢰관계에서 얘기가 나오는 건데 지금 뭐냐면 김종인 위원장은 윤석열 후보가 있지를 않아요.
예. 네. 아, 혼자 다 결정하고 혼자 발언한다?
혼자 다 결정하고 혼자 얘기하고 그래서 지금 뭐가 있냐면 저는 이런 표현을 쓰고 싶어요. 국민의힘의 김종인 위원장 국민의힘의 놀이터 삼고 있다. 지금 실질적으로 자기가 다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 윤석열 후보가 실질적으로 보이지 않는 구조로 앞으로 대선이 진행될 가능성도 크다.
오.
이렇게 그렇게 될 가능성도 크다는 거죠.
후보가 안 보인다. 자, 김은혜 의원님 한 말씀 하셔야겠네요.
예.
민주당은 김종인 위원장 오는 걸 굉장히 바라지 않았다. 그래서 김종인 위원장이 막상 합류를 하니까 당황하는 기색이 역력하다.
<laughs> 당황해서 지금 물 드시는 건가요?
그래서
<laughs> 물 한 모금 하시는 박 의원님.
그렇진 않고요.
<laughs>
<laughs>
<laughs> 네.
네. 그래서 필요가 맞죠. 김종인 맞죠.
필요에 따라서 왔죠. 예, 예.
맞는 말씀하셨어요. 김종인 위원장이나 윤석열 후보나 정권 교체 그리고 대선 승리로 나라를 바꿔야 된다는 그 명제에서는 뭐 필요 충분 조건으로 일치하시죠. 그래서 제가 50조, 100조 말씀하신 것도 들었는데 일단 김종인 위원장 오니까 기사가 당장 민주당에서는 그럼 우리는 누구를 모셔야 하지? 이낙연 전 총리 왜 안 오시나? 그리고 이해찬 전 총리도 빨리 오셔야 되는데 라는 그런 취지의 분석 기사를 봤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재명 후보가 워낙 잘 하시기 때문에 혼자만으로 충분하실 수 있지만 그래도 함께 합류할 수 있는 진정한 원팀을 저희도 보면 동등하게 같이 경쟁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하고요. 지금 1분 정도가 남았는데 추미애 전 장관이 윤석열 후보 회초리 때리는 사진이 어제 굉장한 화제였잖아요.
네.
딱 한 줄씩만 논평해 주시겠어요? 사진 좀 띄워주십시오. 누구 먼저 아시겠어요? 이 사진이 어제 하루 종일 정치권의 가장 화제가 된 사진, 추미애 전 장관이 직접 올린 사진입니다. 합성을 누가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추미애 전 장관이 직접 김성애 소장 글 밑에다가 댓글을 단 거거든요. 김은혜 의원님.
집착.
집착? 무슨 집착?
저렇게까지 안 하셔도 되는데. 네. 추미애 전 장관님의 저 모습이 아까 제가 저희 김건희 씨에 대한 것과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부담스럽다.
자, 박성준 의원님.
네.
아니, 그런 의미겠죠. 이제 한 나라의 대통령 후보로서 자격을 갖췄느냐, 어? 정신 차려라, 어? 정말 준비된 후보냐, 유능하냐. 지금 봤을 때 윤석열 후보의 그러한 정책에 대한 성격이라든가 자신의 어떤 말에 대해서 확신이 없고 누가 얘기해주지 않는 이상은 자기의 말이 워딩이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좀 더 대통령 후보로서 자격을 갖춘 후보를 갖도록 정신 차려라 이런 의미
근데
정신 차려라.
아니겠습니까?
지난번에 장관이실 때 4명을 거역하더니 그러셨잖아요.
예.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에게 그 당시에는 부하로 보시고 이제는 또 자녀로 보시나? 그런 측면에서 제가 집착이라 얘기했습니다.
이제 국민을 대변한다고 봐야죠. 대통령 후보로서 정말 능력 있는 후보로서 모습을 좀 갖춰줬으면 좋겠다. 그러려면 더 노력해라. 정신 차려라. 이런 의미겠죠.
자, 여기까지. <laughs> 마지막 한 줄 논평을 끝으로 오늘 짧은 시간 참 알차게 여러 가지 <laughs> 얘기했네요. 두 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민주당 박성준 대변인 그리고 국민의힘 김은혜 대변인이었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는 청취자 여러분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트위터, 페이스북, 레인보우 게시판, 그리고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유료 문자, 샵 1212, 우물정 1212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 여러분과 함께 만듭니다.